원래 뭐 살라 그랬는데 뭐 살려.
다 날아갈 것 같아.
어?
아, 왜 그렇게 조용하게.
어?
근데 미안하다.
<laughs> 어, 날아간다.
근데 미안하다.
훨훨 날아간다. 어?
미안. 은행 먹고 있었는데.
아침엔 튀김 우동 먹고.
여러분, 시험이 끝난 심정이 어떠신가요?
내일도 시험이라서.
내일은 끝나고 시험 얘기해도 됩니까?
안 돼요. 금지예요.
<laughs> 범죄, 응?
제 앞에서 금지임.
범죄지도 얼만큼 했나요?
진짜 진짜 구라 안 치고
<laughs> 약간 공항도둑 느낌 나. <laughs>
공항도
한 장도 안 했음? 난 그 솔직히 한 번은 봤음.
진짜 구라 안 치고 진짜 한 번도 안 봤어.
나도 한 번, 두 번, 두 번 읽었어, 나는. 아, 이거 진짜 부셔야 돼.
<laughs> 나는 형광펜칠 다 했는데 벌써 범죄지도.
핸드폰 부시던가.
아, 진짜?
아, 나도 형광펜칠은 했지.
어.
야, 너도 한 번 읽었다며.
나 한국실 안 했어.
진짜? <laughs> 정승현 오늘 내한테 폰 맡기고.
아, no.
응?
<laughs> 너무래.
왜? 야, 그러면 학교에 있으나.
아니, 근데 또 이제, 아니, 근데 또 이렇게 안 했잖아. 근데 또 괜찮다? 왜냐면은 또 시간 많고, 얘는 아침에 2시간이나 있어가지고.
근데 어떤 식으로 나올지 오늘 대충 알아가지고 지금 내일 좀 자신감 생김.
그니까.
난 없는데.
아니, 난 존나 없는데. 나 진짜 없는데.
<laughs>
난 진짜 그냥 존나 없는데.
나 진짜, 난 주관식 다 맞췄을 거야.
야, 왜? 주관식 그 맨 마지막 문제는 잘 썼지?
맞아, 근데 최지선 씨는 이렇게 썼어.
나는 교수님께서는 교수님은
진짜?
씨는 가만히.
다양한
를 이거 약간 선생님이 그냥 재밌으라고 만든 문제 아니야?
그냥 다수의 파일을 잃어버려.
나는 원래 가만히 냅뒀어야 됐는데 뭐 살펴본다고 만지다가 잃어버렸다. 그래서 그러다가 다행히도 백업 파일을 발견해서 아, 백업 해놓은 게 있어서 괜찮았다 이렇게 했는데.
어머.
파일은 기억도 안 났어. 나 너무 싸가지고 이것저것 만지다가 더 잃어버렸다. 아, 그래서 싸가졌다고. 그리고 나는 교수님이 아니고 최지선 씨라 했다고 진짜로.
아, 도둑질하지 마세요.
뭐지 대사가 어디 씨발로마 이건가?
<laughs> 우리 돈 모아서 살래?
리얼 동국대구나.
어, 나 돈
야, 아니면 근데 공책 말고 이런 거 주기 어때? 진짜 불교 신자네. 괜찮잖아.
그게 진짜 있음?
있겠지.
옷은 어때?
후드티? 헐, 우리 많아.
야, 우리 생일 선물로 이런 거 주기 어때?
야, 정승현 오빠 이거다.
제일 생일 가까운 사람 누구야?
정승현 아니야? 아, 아니, 쏘리 쏘리.
아니야, 진짜 만든다.
너잖아.
아, 그럼 안 하지? 안 할래.
아, 왜 이거 괜찮잖아.
<laughs> 어, 예쁘다 이거. 근데 이거 사고 싶다.
그래. 이거 얼마게? 쿠폰 어때 너?
근데 오늘 누구 과잠 입고 왔던데?
만져봐. 아, 쿨론이네.
아.
쏘리.
<laughs>
근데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웜 톤이니까 이러고 봐야
그러니까 그럼 나도 웜 톤 나온 줄 알았는데 어쩐지 재질이 쿨론.
쿨 톤.
아니, 쿨 톤 같잖아 누가 봐도.
어.
아, 근데 명원이는?
명원이 이제 똥 다 썼을 것 같은데.
야, 그거 말하면 어떡해.
어? 괜찮은데?
죽었는데. 아, 그래?
오늘은 친구 소개 영상으로 해야겠다. 없으신 이명원 씨. 영화 보러 간다고.
이 영화 뭐 보게?
아, 나 근데 Once Upon 어쩌고 골라 했는데 그거 2시간 반이던데?
아, 그거 존나 졸리다. 160분이야.
어, 빵상에도 바삭하면 아니야. 바삭한데? 음! 대박.
나 이번에 진짜 성적 잘 받아야 되는 걸로.
성적 잘 받아야 된다고?
응.
공부하면 되지.
조금의 만회를 해야 돼, 내 학점을.
잘 맞겠지.
근데
오늘 열심히 하면 되잖아.
리카드도 약간 <laughs> 왜?
어?
금요일 리카드.
뚜렷하시네, 취향이.
나랑 비슷해. 나도 이술 특공이 별로 안 좋아해. 우리 엄마 원래 그 비 별로 관심 없었는데 무슨 비 사주 같은 거 유튜브에서 보고 나서 관심 생겨.
어, 왜?
여자한테 잘한다 이런 거 하더라고.
어, 나도 그거 봤는데.
걔가.
불타오르네.